두 번째 조건이죠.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되는 동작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비거리가 더 나간다고 얘기하는데, 첫 번째 제가 이 체중을 좀 더 효과적으로 왼쪽에 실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은, 어떻게 하면 이 손이 클럽 헤드보다 더 빨리 와서 왼쪽에 위치하면서 임팩트를 할 수 있을까라고 라는 거를 이제 방법을 좀 더 쉽게 좀 풀어보려고 해요.
네.
우리가 스윙을 했었을 때 이렇게 맞으면 로프트가 또 줄어들게 되면서 비거리가 더 쉽게 나갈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뭐 볼은 똑바로 나갈 수는 있겠죠. 하지만 볼은 높게만 뜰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임팩트 순간 손의 위치에 따라서 로프트가 달라지게 되면서 비거리가 더 많이 나가냐, 두 번째는 더 높게만 뜨냐, 이런 게 매우 달라질 텐데요.
음.
자, 이렇게 보시면은요. 백스윙 top, 다운스윙 시작했을 때 뭐 먼저 시작하죠? 어느 부위 먼저 시작하죠?
하체.
하체, 그 다음 상체, 팔, 손, 클럽이 들어와요.
상체? 네.
근데 이거 거의 골프를 조금은 즐기셨다는 분들한테 여쭤보면 다 알아요.
음.
그러면 저는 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자, 보세요. 손의 그립의 악력도 되게 중요해요. 우리가 아예 힘을 다 뺐냐, 아니면 되게 강하게 쥐냐, 아니면 적당하게 부드럽게 잡았냐에 따라서 이 스피드가 달라지게 되고 임팩트 순간에 손의 위치가 달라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자, 첫 번째, 우리가 되게 부드럽게 약하게 이렇게 잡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말로 표현했었을 때, 숫자로 표현했었을 때 0부터 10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요. 만약에 0, 1, 2 이렇게 해서 되게 가볍게 져요. 그러면은요, 느낌적으로 봤었을 때 숫자를 생각하게 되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보통 힘을 빼라고 하면 아예 지금 정도의 느낌으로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냥
어.
우리는 어쨌든 클럽 헤드가 볼을 치면서 만들어내는 게임이기 때문에 손이 클럽 헤드를, 이 클럽을 조절을 해야 돼요.
음.
조절해야 되는데 힘을 다 빼고 있으면요, 조절이 안 돼요.
음.
그래서 0, 1, 2 좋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 되게 강하게 잡아요. 예를 들어 뭐 90? 되게 강하게 잡아요. 그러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지금 되게 강하게 보이지 않아요?
뻣뻣해
맞아요.
그러면
보여요.
딱딱해 보여요.
만약에 스윙을 이렇게 했었을 때 보면은요, 느낌상
<laughs>
음.
이렇게 돼요.
맞아요.
볼은 똑바로 가죠. 볼은 똑바로 갈 수 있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페이스만 알면. 근데 비거리가 나질 못해요. 그럼 여기에서 손과 클럽의 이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요, 제가 우선 적당히 잡았어요. 클럽을 놓치지도 않아요. 클럽을 어느 정도 핸들링할 수 있는 정도, 조절할 수 있는 정도로 잡았어요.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느낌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5예요. 그냥 중간?
음.
음.
자, 중간 악력으로 잡은 상태에서 제가 골프 클럽을 흔들어요.
제가 손을 왼쪽으로 해볼게요. 왼쪽으로 하면 클럽이 오른쪽으로 가고요. 제가 손을 오른쪽으로 하면요, 클럽 왼쪽으로 가요.
음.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손이 왼쪽으로 가면은요, 저의 기준이에요. 저의 기준 왼쪽으로 가면은요, 클럽 헤드는 누워요. 손이 오른쪽으로 가면은요, 클럽은 다시 앞쪽으로 들어와요. 사실 반대로 움직여요, 이렇게.
음.
근데 강하게 잡으면 반대로 움직이는 게 없어요. 그냥 같이 움직이죠.
네.
이러면 정말 우리가 얘기했듯이 힘 너무 많이 들어갔어, 진짜 각목 같아 보여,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립의 악력만 내가 조금 조절이 된다라고 하면은요, 이런 동작이 나와요. 지금 이런 동작이라는 게 보시면
되게 부드럽게 보여요.
손이 먼저 와요. 손이 먼저 와요. 클럽이 가장 늦게 도착해요. 그럼 임팩트가 어떻게 되죠?
음.
이런 모양이 좀 나오겠죠.
네.
근데 너무 약하게 잡아도 뭐 조절이 뭐 안 될 거고요. 사실 약간 헐렁헐렁한 느낌 좀 들 거고, 너무 강해져도 이렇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제가 손을 부드럽게 잡은 상태에서 임팩트 때 멈추면 다이나믹 로프트죠. 임팩트 순간에 이 로프트가 느낌적으로 지금 제 눈에 봤었을 때는 진짜 4번 아이언처럼 보여요.
음.
물론 저도 이렇게 치지는 않지만은 손이 부드러운 상태에서 내가 클럽을 조절한다 라고 했었을 때 확실히 손이 먼저 오게 되고 클럽이 뒤에 오게 되면서 이 로프트가 좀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셨을 때 와, 그럼 내가 우선 이렇게 흔들흔들 한번 거려볼까? 자, 부드럽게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볼까? 라고 했었을 때 제가 한번 쳐보면은요, 되게 부드럽게, 그러니까 느낌적으로는 한 5 정도 잡으시고요. 지금 제가 클럽을 조절할 수 있죠? 힘 다 빼면 이렇게 되는데 조절한 상태에서 처음에 좀 부드럽게 쳐요. 탄도가 우선 좀 낮게 날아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텐데요. 자, 계속 한번 제가 쳐볼게요. 자, 다시 어디서 잡은 상태에서 부드럽게 잡고 들어와요. 손 부드러워요. 그죠?
음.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스윙을 할 거예요. 확실히 지금 보면은 연습 스윙 이렇게 봤었을 때 보면은 손이 먼저 오는 게 보이시죠?
네.
네.
그런 다음에 다이나믹 로프트가 달라지면서 보다 멀리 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어쨌든 저렇게 아이언샷에서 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로프트 각도를 세워야 되는 건데 많은 분들이 아까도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음.
드라이버샷 할 때도 이렇게 누워서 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이언도 특히나 그런 것
음.
맞아요. 예.
같아요.
음.
그리고 지금 너무 중요한 얘기 해주신 게 그 손의 악력을 말씀 주셨는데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했더니 너무 힘을 빼서 피니시 때 헤드가 돌아간다는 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유를 모르겠는데 피니시 때 헤드가 자꾸 돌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너무 약하게 잡으신
맞아요. 어. 약하게.
이게
5가
분들이에요.
피니시 때뿐만이 아니라 임팩트 때도 돌아가는 게 느껴져요.
적당합니다. <laughs> 음.
그럼 너무 약하게 잡으신 거기 때문에 방금 김형주 프로가 얘기한 5 정도의 악력으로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몸과 그립의 악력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연습 방법이 있어요. 연습 방법이 되게 간단한데요. 자, 이렇게 보셨을 때 나의 볼 포지션에서 좀 여유로운 클럽 헤드 하나 정도 이렇게 놓으신 상태에서요, 연습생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스틱이 당연히 나의 기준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제가 백스윙을 올라갔는데 체중이 오른발 바깥에 실리게 되고 다운스윙 내려오면은 아무래도 앞에 있는 스틱을 좀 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그립의 악력이라든가 아니면은 정말 손이 풀려지는 동작이 나오게 되면은 스틱을 칠 것 같아요.
네.
근데 백스윙 top에서 꼬리뼈의 방향도 생각하고 임팩트 직전이죠. 백스윙 top에서 체중이 오른발 허벅지 인사이드에 실리는 느낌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온다 하게 되면은 임팩트 때 최저점이 스틱보다 확실히 왼쪽에 맞게 되면서 로프트를 줄일 수가 있게 돼요.
음.
음.
네.
그래서 연습스윙 하셨을 때 이렇게 보시면 돼요. 클럽 헤드 하나 약간 좀 여유로운 느낌으로 앞에 놓으시고 연습스윙을 계속 해보시는 거죠. 백스윙 top, 안쪽에 있네. 그리고 손이 부드럽게 한 상태에서 돌려.
와.
다시 백스윙 top 돌려. 안쪽에 맞네. 이렇게 되면은요, 제가 이렇게 쳐봤을 때, 자, 가볍게 쳐도요, 백스윙 top에서 들어오게
와, good
와. Good
되면은요,
shot.
shot.
사실 가볍게 쳤지만은 지금 로프트가 워낙 누워있기 때문에 비거리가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거의 160이
와.
<gasps>
가까이 나가는 비거리가 나오게 돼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했을 때 사실 두 가지 조건이에요. 임팩트 때 체중이 왼쪽에 실리게 되고, 그리고 손의 위치가 헤드보다 왼쪽에 있었을 때 아이언 비거리가 훨씬 더 효과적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 백스윙 때 꼬리뼈의 방향 그리고 손의 악력에 대해서만 조금 인지를 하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비거리 아이언 충분히 보다 쉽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